네, 안녕하세요. 자동차 진단평가사 내차마련 녀석들 전준현 팀장입니다. 자, 어제 올려드린 K7 프레스티지 등급은 바로 판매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조금 이렇게 뭐랄까요, 제가 올려드린 차량은 뭔가 조금 다르다. 뭐 껍데기는 다 똑같을 수 있을지언정 뭐 가격이라든지 아니면 키로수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조금은 다를 수는 있습니다. 저는 항상 다 검색을 하고 가격을 측정하고 또 저희 구독자님들한테 아주 좋은 가격에 드리기 위해서 항상 노력을 하고 있다는 점 제가 말씀을 드리고요. 오늘 또 한번 준비했습니다. K7 프리미엄. 네, 이 차량은 대신에 LPI 차량입니다. 우리가 예전에 2006년도, 2007년도는 LPG 차량이라고 했잖아요. 근데 이 차량은 LPI예요. 그게 뭐냐면 연료 분사 방식이 틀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LPG보다는 훨씬 더 조금 더 뭐랄까요, 그 출력 면에서 조금 더 좋다라는 걸 말씀드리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지금 옆에 뭐 정보가 나오겠지만 2019년 11월 달에 최초 등록된 차량이고 2020년 형으로 들어간 차량이고요. 주행거리도 5만 킬로대밖에 타지 않았어요. 근데 가격이 2230만 원인데 LPI고 프레스티지 등급이거든요. 근데 여기서 하나 제가 알려드릴게요. 오늘 요걸 꼭 놓치고 가시면 안 됩니다. 자, LPI 차량은 보통 이제 렌터카로 나오잖아요. 그쵸? 장기 렌터카로 나오긴 하는데 이게 사업소, 그러니까 뭐 우리가 아는 렌터카 사업소에서 쓰는 차량인지 아니면 법인이 LPI, LPG 차량을 뽑은지 그건 어떻게 알 수 있냐? 옵션으로 알 수 있습니다. 이 차량은 일단 디지털 계기판에 통풍이 들어가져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확인하면 이 차량은 사업소에서 쓴 차량이 아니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확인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이 차량은 뭐 앞에는 사고가 하나도 없습니다. 뭐 사이드 멤버, 뭐 인사이드 패널, 휠 하우스 이런 데는 없고요. 뒤에 이제 detender 하나만 단순 교환이 있는 차량이거든요. 그래서 뭐 단순 교환이라기는 좀 그렇습니다. 왜냐면 detender는 이 문짝처럼 볼트 체결 부위가 아니기 때문에 이제 사고 있으면은 사고 있음이라고 표기가 되기 때문에 단순 교환이라는 얘기는 좀 안 하고 그냥 뭐랄까 교환은 했는데 이제 사고 있음으로 표시가 된다. 하지만 엔진 쪽은 아니다 라는 거를 좀 말씀을 드리면서 제가 오늘 이 차량 자신 있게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외관 모습과 실내 모습으로 이어가겠습니다. 잠시만요.
자, K7 전면부 모습입니다. 전반적으로 앞쪽에 그릴이 커지면서 조금 더 남성다운, 이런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디자인 자체도 굉장히 좀 호랑이의 느낌을 연상시키는 그런 차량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앞쪽에 이 보닛 상태라든지 이런 부분들 전체적으로 다 깨끗한 거 영상으로도 보실 수 있고, 제가 또 직접 확인을 했기 때문에 형님들께서도 그런 모습들 항상 사실적으로 한다는 거, 항상 잘 알아주시는 것 같습니다. 측면부 모습 보더라도 비율이 굉장히 좋죠. 그래서 이 뭐 그랜저, 더 뉴 그랜저 IG하고 많이 비교를 하지만 사실 가성비 쪽으로는 이 K7 프리미엄을 이길 수는 없습니다. 앞바퀴 휠 상태 보여드리면 휠 상태 괜찮고요. 타이어 상태는 한 40% 정도 남아져 있다는 거 확인해 드리고요. 여기 보시면 사이드 미러, 사이드 리프터 부분, 그리고 도어 부분, 앞도어 뒷도어 부분도 깨끗합니다. 다크 그레이 색깔이라서 굉장히 관리하기 좋은 차량이고, 이 검정색은 사실 조금 관리를 잘 하셔야 돼요. 겨울에 눈 오거나 여름에 비가 왔을 때 아주 관리하기 힘듭니다. 뒷바퀴 휠 상태 부분 보여드려도 깨끗하고요. 뒷 타이어 상태는 한 70% 이상 남아져 있기 때문에 타이어 상태는 크게 나쁘지는 않다라고 말씀드리고요. 이쪽에 보시면은 살짝, 여기 보시면 여기 붓칠의 흔적이 하나가 있습니다. 살짝 스크래치 붓칠의 흔적이 있는데 이런 부분들 꼭 항상 사실적으로 제가 말씀을 올리도록 합니다. 모든 것이 저희가 작업을 한다고 해서 이렇게 다 깨끗할 수는 없어요. 중고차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조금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 리어 부분 보여드리면 리어 범퍼 부분, 그리고 트렁크 lid, 그리고 썬팅 상태, 이런 부분도 확실히 알려드리고요. 항상 이 K7을 제가 말씀을 드릴 때 뭐냐면 트렁크 버튼이 어디인지 몰라서 여쭤보신 분들이 있어요. 요 버튼 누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보면은 이제 전동 트렁크 옵션 들어가져 있진 않고요. 이렇게 LPI, LPG 연료 쓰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트렁크 공간은 조금은 협소할 수 있다라는 부분은 그냥 영상 속에 사실적으로 제가 있는 그대로 말씀을 드리고요. 뒤에 테일 램프 부분, 일자형 테일 램프 부분 들어가서 저녁에 봤을 때 굉장히 이쁜데 사실 운전자인 내가 보기에는 힘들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 확인해 주시고요. 뒤에 휠 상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뒤에 휠 상태는 전반적으로 깨끗한데요. 아주 미세하게 그냥 살짝 스크래치 있는 거 확인해 드리고요. 도어 트림 부분 이렇게 보시면은 도어 트림 부분 깨끗하고, 그 요거 이제 햇빛 가리개 이렇게 들어가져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뒤쪽에 시트 상태라든지 이런 부분도 굉장히 깨끗하죠. 예, 아주 좋아요. 전반적으로. 예, 괜찮습니다. 그리고 뒤에 보시면은 이쪽에도 실내 상태도 깨끗하다. 이 차량은 디텐다 교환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디텐다 교환이 있기 때문에 사고 있으면은 사고 있다라고 표시가 됩니다. 그리고 LPI 연료 때문에 지금 또 휘발유 값이나 경유값 많이 올라가고 있는데 굉장히 경제적인 그런 차량인 것 같습니다. 자, 앞바퀴 휠 상태 좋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꼭 확인해 드리고요. 이렇게 외판 모습을 제가 다 보여드렸어요. 근데 전반적으로 보실 때 깨끗해요. 예, 좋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도 확인하시고, 지금 또 LPI 또 괜찮죠. 예, 경제적이죠. 그런 부분도 확인하시면서 항상 좋은 차량 또 제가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봐주시고요. 제가 실내 들어가서 실내 모습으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실내로 들어왔고요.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동을 걸면요, 이 LPI는 1, 2 하면 시동이 걸립니다. 그리고 이 LPG 모델을 쓰는 것 중에서 이렇게 디지털 계기판 들어가져 있는 거 사실 진짜 흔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도 꼭 말씀을 드리고요. 전면 유리 부분이나 이런 부분들 깨끗하게 되어져 있고, 네, 대시보드 상태 좋고요. 하이패스하고 블랙박스 들어가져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도어 트림 부분 깨끗하죠? 시트 상태 좋죠? 네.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제가 항상 보여드리고요. 후방 카메라 화질 한번 보여드릴게요. 후방 카메라 화질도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센터 fascia 부분 보더라도 이런 부분들이 되게 간결하게 되어 있어요. 네, 그리고 버튼 까짐이나 뭐 이런 부분들도 없고요. 자, 보여드릴까요? 통풍 열선 들어가죠. 프레스티지 등급인데 다 옵션을 추가해 놓은 거예요, 통풍 열선은. 네, 그래서 이런 부분들만 봐도 이 차량이 LPI, LPG 차량이지만 사업소에서 쓴 차량인지 일반 장기 렌트로 쓴 차량인지 아실 수가 있습니다. 크루즈 들어가져 있고요. 볼륨 들어가져 있는데 뭐 차선 이탈이나 이런 거는 빠져 있어요. 후측방이나. 하지만 메모리 시트 들어가져 있다는 거 확인해 드리고 있습니다. 접이식 사이드미러 작동 잘 되고 있고요. 핸들 상태도 굉장히 좋고, 그리고 주행거리도 52,000km 이런 거 보시면 아마 형님들 정말로 내 차 마련할 차량 올려드릴 때마다 정말로 기준이 된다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예, 항상 그런 부분들 생각해 주시면서 내 차 마련할 때 보여주실 때 차량들 그렇게 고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항상 좋은 날 되시고요. 오늘도 겁나 덥습니다. 예, 조금 더위가 꺾이나 싶었는데 겁나 덥고 항상 건강 조심하시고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